Lost in your eyes, under your spell. Oh, it's like we've always known it. Even though it's new, I can already tell. Oh, that this feeling is taking over. Can we take our time?
예, 안녕하세요. 연어입니다. 예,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예, 월요일날까지 쉬었고, 그리고 화요일날은 나와서 잠깐 일하고 너무 추워서 일찍 들어갔고요. 어제도 쉬었고, 예. 그리고 오늘은 이제 송도로 나왔어요. 송도로 나와서 콜이 제법 떴어요. 예, 역시 목요일날 송도는 너무 좋아요. <laughs> 아무튼 우선은 반송동 8만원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콜 뜨는 거 뭐 강남 5만원 이런 거 다 버렸어요. 오늘은. 예, 과감하게 버렸어요. 목요일 송도는 믿고 가도 돼요. <laughs> 그래서 진짜 다 버렸어요. 다 버리고 일단은 반송동 8만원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반송동 가서 영상 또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우선은 여기, 예, 도착한 데가, 예, 그냥 북광장이에요. 북광장. 예, 북광장. 예, 북광장 바로 앞, 옆이죠? 예, 옆에 서해그랑블 박스? 예, 예. 죽전 3호. 예, 뭐 단가 나쁘지 않네. 일단 이거 넘겨보고. 이제 여기서 위로 치고 올라가든, 예, 아니면은 다시 서쪽, 예, 뭐 송도 이런데 <laughs> 연대 다시 갔다가 다시 치고 나오고, 그게 최고긴 해요. 예. 크게 크게 움직이는 게 좋긴 한데 뭐 잘라 잘라 타도 되긴 하죠. 예, 우선은 지금 너무 북광장이에요. 제가 지금 여기 <laughs> 뒤에 보이시죠? 예, 익숙한 데들, 예, 익숙한데, 예, 그냥 북광장 여기니까 일단은 남광장이랑 사이에 남광장 살짝만 걸쳐 있을게요. 예, 걸쳐 있으면은 뭐 하나 주겠죠. 그래도 이제 10시 조금 넘었고 목요일이고, 예, 여기 지금 북광장 여기 주차장 가득 찼어요. 가득. 뭐 항상 가득 차긴 하는데 아무튼 잘 잡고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잠시 뒤에 또 콜 잡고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동탄에서 너무 오래 있었어요. 거의 한 1시간 2, 30분 정도 있던 것 같아요. 오늘 축구했었나봐요. 예, 몰랐어요. <laughs> 저 축구한지도. 뭐 축구 결과는 봤어요. 3대3으로 비기긴 한 것 같은데, 아무튼 축구가 끝날 타이밍쯤 해가지고, 예, 콜이 나오는데, 와, 마땅한 게 없어요. 그러다가 그래서 더 죽으면 안 되겠다 싶어서 일단 구의동 가요. 구의동. 예. 제가 구의동을 뭐 가본 적은 있긴 한데 언제 갔는지도 기억도 안 나고 지금. 일단 6만원. 여기서 구의동까지 경부 타고 올라가서 이렇게 가면은 한 50분은 걸릴 것 같아요. 이거 말고도 콜 들어왔던 게 암사동 5만원, 위례 5만원, 그리고 인천 논현동 5만원, 그리고 멀리서 정말 가고 싶었던 거, 예. 저희 강서 75,000원. 그 동탄역에서 떴어요. 동탄역에서 떠가지고 바닥에 한참 깔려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버스 시간 보고 잡을까 했는데 버스 시간도 안 맞아요. <laughs> 아무튼 일단은 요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의동. 아, 힘드네요, 동탄. 아, 저는 아까 도착했을 때 후딱 잡고 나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 쉽지 않았어요. 뭐 분당 가는 거 뭐 3만원, 35,000원짜리 몇 개 많이 한 네다섯 개 주긴 했는데 그런 건 다 버렸고, 아무튼 일단은 저기 어디야, 예, 구의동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의동 가서 영상 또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구의동 도착했고요. 고림동 5만원. 우선은 출발지에서 대기가 한 14분, 15분? 예, 그 정도 걸렸어요. 그래서 대기비는 3,000원 올라서 63,000원으로 됐고, 여기 오는 거 40분 조금 더 걸렸네요. 예. 저는 올림픽, 저기 경부 타고 쭉 가서 강변북로 타고 이러고 올 줄 알았는데 중간에 저기 판교에서 빠져서, 예, 외곽 타고 오니까 더 빠르긴 하네요. 예, 길이 안 막히니까. 아무튼 지금 구의동 왔는데, 삼성동에서 저거 송도 5만원 가고 싶다. <laughs> 아, 요즘에 제가 컨디션이 안 좋아요. 계속 컨디션이 안 좋아서 일을 그때 엊그저께 화요일이죠. 화요일도 일을 하다 말고 일찍 들어가긴 했는데, 아무튼 우선은 지금 여기 구의동인데 지금 나오면서 버스가 있나 혹시나 해서 봤거든요. 지금 여기 앞에 버스 정류장에서 한 4분 정도 뒤에, 예, 저기 잠실 쪽으로 내려가는 버스가 오네요. 예, 살아있어요. 302번. 예. 그래서 얼른 그거 타고, 예, 일단은 잠실로 내려갈게요. 잠실 가서 아마 버스 갈아타고, 예, 갈아타고 저기 어디야? 그쪽으로 갈 것 같아요. 저기 강남 삼성동 쪽으로, 예, 포스코 사거리 쪽으로, 제가 좋아하는 쪽으로 가는 게 낫죠. 그래도. 예. 아무튼 우선은, 예, 그쪽으로 이동하면서, 예, 저기 어디야? 예, 콜 좀 잡고 영상 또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예, 우선 지금 여기 잠실로 바로 버스 타고 넘어오다가요, 콜이 하나 떠서 일단 잡았어요. 이거 방이동 먹자에서 뜬 건데, 예, 송파 장지위례, 예, 찍고 송도 가는 거예요. 75,000원. 예, 금액 잘 나온 것 같아요. 이거 제가 봤을 때 내비 찍고 가면은 대충 한 1시간? 1시간 정도만 갈 것 같긴 하거든요. 예, 굳이 저기 강남까지 들어가서 송도 5, 6만원짜리 잡느니 그냥 여기서 얼른 타고 가는 게 낫죠. 예, 우선은 요거 저 이제 방이 먹자에서 뜬 거라서 여기 걸어가기는 살짝 멀고, 예, 그렇다고 못 타고 가기는 좀 가깝고 애매해요. 그래서 전 타고 가요. 그러면 <laughs> 뭐 카카오바이크든 뭐든 일단 요거 타고 일단 송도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송도 가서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송도 도착했고요. 거의 딱 1시간 걸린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와, 진짜 이거는 진짜 너무 아닌 것 같아서 제가 조금 얘기를 좀 할게요. 예. 아까 전에 이제 손님 만나서 출발해서 오고 있는데 편도 4차선, 왕복 8차선 도로예요. 거기서 딱 봐도 대리기사님이에요. 이건 누가 봐도 대리기사님이에요. 예. 대리기사님인데 킥보드를 타고 가시더라고요. 전동 킥보드를 타고 가시는데, 보통 제가 알기로는 전동 킥보드나 자전거는 자전거 도로가 없을 경우에 제일 끝 차선을 타고 가는 게 맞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게 맞죠? 제가 아는 게 맞을 거예요. 만약에 자전거 도로가 있으면 자전거 도로를 이용하는 게 맞고, 아닌가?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데, 와, 이 킥보드 기사님은, 예, 2차선으로 달려요. 2차선으로 달리다가 이제 거기가 구간 단속이 50, 아, 구간이 아니라 이제 앞에 카메라가 50km짜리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다른 차들이 다 속도를 줄이죠. 근데 이 킥보드 기사님은 그냥 냅다 쏘더라고요. 쭉 쏘고 가더라고요. 차 사이를 비집고 가면서. 전 깜짝 놀라요. 그 차 사이, 그 차가 한 40km, 50km 달리는 차 사이를 비집고 들어가면서 쏘더라고요. 그러다가 결국엔 사고가 났어요. 이 부분. 앞에서 이제 좌회전, 직진 좌회전 신호가 동시에 떨어졌거든요. 이 기사님은 2차선, 3차선 막 왔다 갔다 하다가 1차선도 왔다 갔다 했어요. 그 기사님은 거의 한 3km를 직진으로 같이 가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 보면서 갔는데, 와, 결국에는 직진 좌회전인데 이 기사님은 2차선에서 좌회전, 그리고 1차선에서 오던 차 좌회전, 예, 결국엔 때려 박았어요. 둘이 차랑. 그 1차선에서 운전하시던 분은 그 뭔죄예요. 예, 그건 아니에요. 그 기사님이 얼마나 다쳤는지 전 궁금하지도 않아요. 그렇게 타시는 분은 사고가 나야 정신 차려요, 진짜. 와. 그리고 아무튼 물론 많은 대다수의 기사님들이, 킥보드 타시는 기사님들이나 전동휠 타시는 기사님들 정말 안전장비 다 착용하시고 헬멧은 필수로 착용하고 그리고 타셔요, 다. 근데 이런 진짜 말도 안 되게 타시는 기사님들 간혹가다 한 분씩 있잖아요. 이런 분들 때문에 싸잡아서 욕먹어요, 진짜로. 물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뭐 전동 킥보드나 휠을 타시는 분들이 있으시겠지만 아마 그렇게 타시지는 않을 거라 저는 당연히 생각을 해요. 예. 근데 혹시라도 본인이 안전장비 없이 차들이 다니는, 물론 그럴 수 있어요. 예, 차가 없다면 그래도 되는데, 뭐 하나 들어오긴 하네요, 용현동. 예. 차가 없다면은 뭐 그럴 수 있다 쳐요. 예. 근데 차가 제가 그냥 눈대중으로 대충 봐도 10대가 넘어요. 그 길 사이에. 와, 근데 거기서, 그러고 타고 다닌다고요? 그거는 나 죽여주세요 하는 거예요, 진짜. 예. 아무튼, 예, 뭐 아무튼 참 같은 기사 입장에서 봤을 때 정말 제가 기분이 정말 나쁘더라고요. 기분이 나빴어요. 제가 정말 기분이 나빴어요. 예. 창피하고. 와, 그렇게 타신다고요? 아무튼 지금 송도 왔고, 이제 여기 아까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예, 송도에서 제 기준으로 착지가 두 번째로 좋은데요. 제일 좋은데 더샵 퍼스트월드, 두 번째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바로 건너편 아파트거든요, 서로. 예. 아무튼 지금 송도 왔고, 이제 저는 롯데몰로 슬슬 걸어 내려가고 있는데, 영종이나 하나 줬으면 좋긴 하겠는데요. <laughs> 아무튼 킥보드 타시는 분들, 뭐 전동휠 타시는 분들 정말 안전하게 타셔야 돼요. 어차피 일을 하기 위한 도구지, 도구로 그걸 타는 것 뿐이지, 그거를 즐기기 위해 타시는 분들은 따로 있어요. 예. 라이딩 하시는 분들 따로 있어요. 그분들하고 가서 서킷 가서 타시면 돼요. 진짜 라이딩 하고 싶으시면. 예. 아무튼, 예, 그렇고 안전하게들 타세요. 예, 타시고 일단 저는 여기서 한번 콜을, 예, 이제 잘 잡아 볼게요. 인천 삥을 좀 타든, 예. 아까 용현동 2만원 갔어야 되나? <laughs> 아무튼, 예, 콜 잡게 되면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예, 요거 일단 잡았어요. 저기 송도 3동 아메리칸타운 아이파크에서 뜬 거라서 요거 아까 제가 저기 송파에서 지쿠터를 탔거든요. 예, 일부러 지쿠터를 탔어요. 송도 오면 지쿠터 타기가 수월해서. 그래서 요거 환승되니까 일단은 요거 금액 좀 싸요. 29,000원. 그냥 집에 갈게요. <laughs> 일단은 그럼 마감 영상은 다 영종도 들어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뒤에 영종도 가서 영상 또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하늘도시 도착했고요. 예, 금방 오죠. 한 25분 정도면 와요. 그리고 오랜만에 팁을 받았어요. 예. 손님하고 오면서 손님도 술 거의 안 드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현금콜이었거든요. 카카오 현금콜. 그래서 오면서 그냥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왔는데 나보고 어디 사니요? 예, 그래서 여기 저 하늘도시 산다고. 그러니까 동네 사람이라고 좋아해요. 근데 제가 그것까지 얘기했어요. 이 시간에 영종도 들어가는 기사님들은 다 영종도 콜이 떠서 잡는 기사님들은 다 영종도 기사님들이다 얘기하니까 아 그러냐고. 아무튼 그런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날씨 추운데 고생한다고 들어가면서 집에 가면서 국밥이라도 한 그릇 사 먹으래요, 저보고. 예, 그러면서 아까 29,000원 현금콜이었거든요. 예. 5만원짜리 한 장 주셨어요, 진짜로. 와, 오랜만에 뭐 팁이랑 어디 갔어? 오씨, 돈 없어진 줄 알았네. 여기 5만원짜리. <laughs> 이렇게 해서 오늘 요거까지 해서 이제 마감하고요. 오늘 내 콜을 약간 큰 거 위주로 타가지고 그래도 매출이 괜찮게 나왔어요. 오늘 26만 8천원 탔네요. 예. 마지막 거 팁까지 다 해서 계산한 거고, 아무튼 오늘은 그래 매출은, 예, 괜찮았던 것 같아요. 목요일, 1월 목요일. 예, 아무튼 그래도 이 정도면 선방한 것 같고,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거 있잖아요. 그 뭐야, 킥보드, 예, 전동 타시는 분들 진짜 조심히 타세요. 예. 진짜로 저도 뭐 공유 킥보드나 뭐 공유 바이크 이런 거 종종 타긴 하는데, 타면서도 보통 공유 킥보드가 요즘에 제한 속도가 20km로 다 내려갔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20km, 25km, 뭐 예전에 25km까지도 나가기도 했었는데, 저도 타면서도 항상 불안불안하면서 타요. 예, 위험하잖아요. 예. 아무튼 진짜 조심해서 타세요. 안전장비 다 하시고 헬멧 꼭 쓰시고, 그리고 밤에 타시게 되면은 이제 다른 차들이 안 보일 수가, 차들이 그 타시는 거를 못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가다 부딪힐 수도 있고, 실제로 그런 사건 사례도 있고 하니까 꼭 그 내가, 예, 타고 간다는 그 뭐에 뭐 기사님들 보면은 뭐 등에 막 달고 다니시고 하더만요. 예, 반짝반짝하게. 예, 그런 거 꼭 하시고, 그런 거 뭐 10,000원 뭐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그런 거 투자해서, 예, 안전을 지킬 수 있다면은 무조건 하는 게 맞아요. 예, 그러니까 꼭 안전하게, 진짜로 안전하게 타세요. 안전하게, 제발 제발 좀 부탁드릴게요. 제발. <laughs> 아무튼 오늘 다들 수고들 하셨고요. 저는 이만 여기서 마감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뵙도록 할게요.